검사할 검, 검소할 검, 험할 험 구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똑같이 뒤에 있는 한자가 들어갔는데 검 아니면 험 발음을 하고 있는 거죠. 어떻게 구분하는지 보시겠습니다. 검사할 검은요, 나무 목자가 들어갔습니다. 다첨자는 첨 발음이 검된 걸로 하시겠습니다. 중요한 문서는 나무 상자에 넣어놨습니다. 여러 사람이 봉인했는지 잘 간직했는지 검사가 필수입니다. 나무 상자에 있는 서류 검사하다로 정리하겠습니다. 검사, 검사. 자, 여기는 숙제 검사 같은 검사고요. 검찰 사무관을 줄임말의 검사입니다. 검찰청, 검찰, 검색, 검문하다, 검열하다 이렇게 검사할 때 씁니다. 검소할 검자는요, 아껴 쓴다는 뜻이죠. 사람이니 여기서 다 쓰다니까 여러 사람과 물건을 아껴서 또 쓰고 또 쓰는 검소한 사람입니다. 단어를 그래서 검소, 근검, 검야. 자, 아껴 쓰는 사람이 부자 될 가능성이 많겠지요. 그럴 때 쓰는 검입니다. 험 발음을 하는 한자 특이합니다. 앞에 있는 한자의 부수는 언덕부라는 한자의 변형자입니다. 암기하시면 참 좋겠습니다. 첨 발음은 험이 됐고요. 언덕이 모두 다 험난합니다. 험하다, 위험하다, 험입니다. 그래서 단어는 보험, 나의 험난할 때 지켜준다겠죠? 험악하다, 험난하다, 모험이다, 험준하다 이럴 때 쓰는 한자입니다. 검사할 검, 검소할 검, 험할 험 구분합니다.